이십사 년 겨울 업데이트 신규 육 차 mastery preview. 미하일은 Install Shield, Deadly Charge가 하나로 묶였고 Soul Majesty, Final Attack, Offensive Defense가 하나로 묶였다. 인실 대차가 둘 다 active skill이다 보니 아마 우선도는 Install Shield, Deadly Charge를 먼저 여는 게 높지 않을까 싶다. 근데 이렇게 설명하는 걸 반말로 하려니까 엄청 어색하긴 한데 내 채널이 전부 반말로 되어 있으니까 어쩔 수 없다. 견뎌라. 방패 하실? 스킬 사용. Install Shield는 크기가 대빵만하게 커졌고 범위도 커졌는데 실제 범위가 effect 기준 하단으로 커진 탓에 위쪽은 effect가 닿음에도 불구하고 때리지 않는 가시적인 불편함이 있다. 뭐 이건 고치겠지. Deadly Charge는 스킬 effect도 매우 화려해졌지만 삼십오 초마다 한 번씩 발동되는 검기라는 부가 효과가 추가되었는데 쉽게 말해서 미하일의 위치로부터 전방 일직선으로 쭉 발사되는 추가 공격, 좀 멋있고 크고 빠른 aura weapon이라고 보면 될 듯하다. 오펜 디펜 시스템도 십이 초마다 한 번씩 발동되는 그런 구조인데 개발진이 미하일 만들 때 몇 초마다 발동되는 이런 거에 좀 꽂혔나 보다. Final Attack은 effect가 조금 더 크고 멋있게 바뀐다. Offensive Defense는 이렇게 대상을 빛의 구가 감싸는 모양이 되며 Soul Majesty 추가 타임 빛의 파동 역시 좀 더 화려하게 변했다. 그 외에 큰 구조적인 변경점은 없는 듯. 근데 effect 전부 다 예쁜데 Shining Cross는 왜 이러냐?